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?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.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예수 재림 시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무화과 나무는 무엇을 비유한 것일까요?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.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열매를 구한 이스라엘이 무화과 나무입니다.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이스라엘의 멸망과 독립, 그리고 예수 재림의 시기를 알려주신 것입니다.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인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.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는 예언에 따라 에이디 칠십 년 이스라엘은 로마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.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이후 이스라엘은 유랑민이 되어 천구백 년 동안 전 세계를 떠돌았습니다. 그리고 무화과 나무가 회복된다는 예언에 따라 이스라엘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.
על ידי מועצת העם.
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벤구리온 수장은 이스라엘의 독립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.
בארץ ישראל קם העם היהודי.
이스라엘의 독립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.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.